남원 도착 했는데 흐리지만 비가 오진 않아요. 다행히도. 포함이 아닌 것 같아, 사실.
아, 그래? 나 당연히 포함이라고 생각했어.
나도 처음엔 당연히 포함이라고 생각했는데 블로그를 몇 개 보다 보니까 입장료 얘기를 하더라고.
어. 맞아요. 아, 진짜? 그럼 우리 진짜 비싸게 가는
블로그도 보셨어요?
네, 저 나름
거네.
우리 원래 비싸게 가잖아.
예습을
<laughs> 우리 완
우리 원래 안 찾아보고 가잖아. 원래 더 주고 가는 거지.
야, 우리 몽골 얼마나 싸게 갔어? 우리 몽골 얼마나 싸게 가가지고 지금 나.
얼마나 후회했어 가서 <laughs> 얼마나 후회했어.
싸게 가면서 그 값을 하는 거야.
다들 잘 지냈나요?
아니, 그저께 보신 거 아니에요?
<laughs> 수양 씨를 말하는 맞아요.
아, 저요? 아, 저도 잘 지냈죠. 민키가 어디 가?
민키 캐나다 가요.
아, 그래, 간다더니 가는구나.
부러워.
정말 멋쟁이다.
그냥 떠납니다.
정말.
그래, 우리 다음 여행지 캐나다인가?
민키 둥절.
민키야.
둥절.
난 진짜 밖에 있을게. 잘 때만 들어가고.
진짜지?
어? 어디 어디?
저 우산 행렬 보이지?
어머 어머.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서로.
그래?
어.
진짜 기강 제대로 잡힌
<laughs>
같이 먹을래?
같이 먹을래?
여기 올 거야.
<laughs>
끌려가.
어, 같이 먹고 싶. 맛있다.
맛있다.
응. 음. 맛있다. 응.
음, 진짜 고급진 비빔밥.
근데 초코맛도 나.
이게 맛있어. 이 아랄
바삭하다.
바삭한 게 나.
아라랑.
응.
이게 바삭한 게 대추야?
요즘 말차 난리더만.
그러니까.
아, 왜냐면 우, 우유에 섞어야 되니까 제가 안, 제대로 안 먹어봤어요.
전 좋아해요. 음,
아.
진짜 맛있어.
맛있다.
음.
나 여기 그 대추 이거 있잖아. 이거만 따로 사 먹고 이랬거든.
우유가 싫어서?
응?
듣고 싶은 것만 듣기. 나는 솔로 못 가 저녁에?
응.
응.
나 이번 건 못 보겠던데?
역대급이라네.
역대급.
봤어?
아직 안 봤어. 나 아껴놨어.
아, 진짜?
무조건, 무조건 봐야 돼. 너 봤어?
나 일 화 봤어.
오. 오.
River view.
어두우니까 졸리네. 안 돼요. 몇 시죠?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저희는 이제 수영을 하러 갈 거예요. 맞아요. 그냥 기다려줘.
하늘 대박. 열심히 수영을 하고 돌아가는 중. 왜?
아니,
진짜 미쳤다.
와, 왜 이렇게 깊어? 나 되게 얕을 줄 알았어. 네, 우리가 메뉴 좀 개선해드려야겠네. 그러네.
Go!
Go!
예쁘다. 진짜 예쁜데? 광한루에 왔습니다. 야간에는 무료래요.
와, 진짜 많다.
<laughs> 응. 저 너무 행복하다, 지금 이 시간.
좋아. 진짜 이러려고.
이 순간을 위해 여행을 온다.
호캉스를 하는 거지.
그러네. 안 나와.
어, 나
저런 사람.
그 핫, 핫, hot girl만 나와.
이 사람 이 여자 처음 보는데?
핫, hot boy hot girl.
어쩌.
근데 저렇게 입고 온 것도 되게 좋지 않아? 뭔가 이렇게 시크하게.
음. 뭐야? 우리야? 요아정에 왔나? 아, 요아정.
어떻게 알았어?
구십일 년생이래.
오. 진짜 동안이다. 라는 거예요.
아, 된다, 된다.
그러니까 부산에서 와서도 대출을 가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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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지?
Hello, everybody, hello. It's so nice to see all of you.
도착?
And I'm glad that you're here.
저희는 이제 명문제과에서 빵을 사고 서울로 갑니다.
This is a special day.
You know, there's been a lot of different things happening in the world.
날씨가 진짜 좋아요.
But one thing for sure, we all need more love. So let's give some love today.
Yes, we're gonna talk about love. All is fair in love, love, a crazy game.
소세지는 하나만 사.
Two people vow to stay in love as one, they say.
하나?
But all is changed with time, the future none can see.
이거는 몇 개 살 수 있어요? 하나, 두 개요.
The road you leave behind ahead lies mystery.
아몬드 몇 개 살 수 있어요? 두 개.
No matter how we try, no one can truly see. Hearts that once were strong can drift so far apart. Yet memories remain, a whisper in the heart. Uh, love can lift you high, take you to the sky, but it can make you cry. With questions asking why, promises once made, written in the sand, washed away by tides, hard to understand. Still we search for light, in love we place our trust through the storms of time and all the tears.